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이천십구 년도 거의 다 지나갔는데요. 오늘은 뉴욕 어, 노인 상조회 신임 회장 배광수 회장 모시고 이천십구 년을 좀 돌아보고 이천이십 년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도 나와주셨는데요. 이제 노인상조회는 회원들이 내는 돈을 관리하는 단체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십삼 년 정도 설립이 됐는데 뭐 별다른 잡음이 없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네, 그 비결이 뭘까요?
네, 첫째는 우리가 선배님들이 해온 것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책임 있는 우리가 집행을 하고, 또한 우리가 아, 우리 직원들이 업무를 공유를 합니다. 그래서 다 우리가 서로 알 수 있도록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을 수가 없으며, 또한 어, 우리 감사님들 두 분 계셔가지고 어, 매월 감사를 실시하고 있고, 또 우리 이모님들이 계시고 이사회가 삼 개월 만에 있어가지고 모든 것을 철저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어느 단체보다도 잘 되어 있어서 다른 데 귀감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서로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직장이 돼야 됩니다. 서로 불만이 없고 사랑하며 서로 격려해서 우리 직원들 간의 화합함으로써 또 오신 우리 상조 회원들에게 기쁨을 드리고 함께 할 수 있을 때, 내 직장이 내 행복일 때 사고를 치지 않는 그런 건강한 우리 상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제 모두가 그렇게 사랑을 나누는 그런 네, 모임이 되면 좋을 텐데요.
네.
이제 또 회장님께서는 최근 뉴저지 교회 협의회 선임 부회장으로 선임이 되셨다고 했어요. 이제 평신도로서 좀, 어, 협회에 이제 회장 뽑힌 것이 처음이라고 들었는데 앞으로 또 어떤 목회 활동을 계획하고 계시나요?
예, 제가 좀 부족하지만 젊었을 때는 음, 주로 치안군인회 또 사법자문위원회, 경찰자문위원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문화적으로 좀 약해져 있고 모르는 것은 많이 알고 서로 어, 이런 기관들과 협조하는 일을 많이 해왔습니다. 지금도 치안군인의 일을 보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뉴저지 연합교회 지금 장로로 해서 금년에는 이제 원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교회, 우리 한 교회나 어느 사회단체를 섬기기 또한 그 나아가서는 우리 이백여 교회가 지금 현재 뉴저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교회들이 있는데 이번에 삼십삼 대 회장으로 어, 취임하신 장동신 회장님을 제가 모시고 어, 평신도로서는 그 부회장으로서 제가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어, 제가 각오하고 있는 것은 우리 목회자님들이 예, 가난하고 또 어렵고 또 작은 교회에서 섬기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분들을 돕는 일이 어떨까 해서 또 이사회가 또 구성되어 있으니 이사회하고도 깊은 연락을 해서 또 서로 상부 서로 업무를 교환, 업무를 나누어서 이제 우리 삼십삼 대 참 우리 교협이 어느 때보다 잘 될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좀 하고자 하고요. 또 하나는 어, 지금 현재 우리 회장님께서 하고자 하는 일이 청소년 선도, 또 청소년 회관 건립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지금 추-, 에, 추진하고 계십니다. 또한 아울러서, 어, 이번 주일날은 또한, 어, 뉴저지 한, 예, 한성교회에서, 어, 또한 아버지 학교, 청소년들과 함께하는 아버지 학교를 또 개설해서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을 그동안에 제가 배우고 또 훈련됐던 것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부족하지만 노력하겠습니다. 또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네, 어, 네, 앞으로도 이제 좋은 활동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어, 내년이 이제 곧 다가오잖아요. 혹시 회원이라든지 뭐 시청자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이제 그 저기 한 예로 전에 그 엘에이에서 이 상조회가 그 사고가 난 상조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상조회는 어 제일로 연령을 지금 현재 칠십육 세까지만 우리가 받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건강한 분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회원이 절대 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 평균 연령이 팔십이 세, 삼 세의 평균 연령에서는 어, 돌아가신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 거기를 우리는 아주 젊은 나이에 가입을 하니까 좀, 좀 든든하죠. 그래서 아무 두려움 없으시기를 바라고, 또한 우리가 아, 지금 현재 기본 자산도 이, 이백오십여만 불이 지금 현재 축적되어 있고, 또 현재 아, 저도 믿는 자고 모든 우리 상조 임원들이 모두가 다, 아, 참 우리 회원들을 섬기는 마음으로 있으니까 믿고 안전하게 참 생각하시고 가입도 많이 하셔서 어, 더욱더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믿어 주십시오. 네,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내년에도 더 번성하는 그런 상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서는요, 뉴욕 노인 상조회 배광수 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봤습니다.